이 시간에는 화면을 이미지 두 개를 겹쳐서 띄워 보았습니다. 한글은 선명하게 잘 읽히시죠? 아마 추석을 맞이하여 출간될 아브라함 카이퍼의 영역 주권이라고 하는 소책자입니다. 1880년 옆에 있는 이미지는 화란어 원본입니다. 1880년 10월 20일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그 중앙역에서 내리면 직선, 뭐 직선 꼭 직선은 아닌 것 같은데요. 걸어서 담 광장이라고 하는 곳으로 걸어올 수 있고, 또 이제 거기 주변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왕궁도 있고 볼 것이 많은데, 그 중에 하나가 니우케르크 신교회라고 하는 예배당이 있습니다. 뭐 왕이 이제 즉위식을 할 때도 거기서 하는 걸 베아트릭스 경우에는 기억이 납니다. 아무튼 유서 깊은 교회 중에 하나인데, 그곳에서 1880년 10월 20일에 아브라함 카이퍼가 자유대학교 개교 연설을 했습니다. 그 연설문이 바로 영역 주권입니다. 제 발음이 조금 격한지 모르겠습니다. 화란어로는 Souvereiniteit in eigen kring입니다. 또 영어로는 sovereignty, sphere sovereignty 이렇게 단어를 붙이는 것 같고요. 개교 연설문이다 보니까 원문 자체는 그렇게 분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우리가 이 카이퍼의 영역 주권이 드디어 한글로 처음 소개될 뿐 아니라 화란어 직역본으로 이렇게 완역되어 소개가 됩니다. 굉장히 카이퍼에 대한 관심이나 또 혹은 이제 기독교 대학이나 기독교 학교에 대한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는 또 카이퍼의 <clears throat> 공적 신학, public theology에 대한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그다지 분량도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책이 나오면 구해서 아마 서너 시간 채 걸리지 않고 잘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.
뭐 뒷페이지를 제가 다 여기다가 분량상 캡처가 되지 않고 밀려 있는데 보시는 대로 교수님도 이름 있죠. 여러분들이 추천사를 쓰셨고 그 가운데 저도 추천사를 썼습니다. 이런 이제 카이퍼나 바빙크의 작품들이 소개되는 자체도 기쁜 일이고 또 오랫동안 화란에서 공부하고 거주하면서 바빙크의 개혁 교의학을 3000페이지에 가까운 대작을 화란어에서 완역한 박태영 교수님이 화란어 직역본으로 번역하고 출간하게 된 것은 더욱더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. 이 책 뒷부분에는 자유대학교 설립에 대한 역자의 해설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함께 읽으시면 카이퍼가 말하는 영역 주권의 의미 또 혹은 자유대학이란 도대체 왜 자유대학이냐, 또 왜 국립대학들이 존재하는데 굳이 이렇게 기독교적 근거 위에 특별히 이제 개혁주의 원리 위에서 학문을 할 수 있는 종합대학을 세우려고 했는가 잘 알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. 아브라함 카이퍼는 깜번이나 아플도른에 있던 교단 신학교와 같은 하나의 또 다른 seminary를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. 종합대학, 말 그대로 university, universitate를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. 왜 그러했는지, 또 왜 이 학교 이름 앞에 영어는 프리라 그러지만 화란어는 vrij라는 단어를 넣었습니다. 왜 자유로운이냐 라고 하는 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은 뭐 요즘 제가 며칠 동안 계속하고 있는 것처럼 OBS 촬영, 녹화하는 연습용으로 찍었습니다. 또 본격적인 이 영역주권 책자에 대한 뭐 웨비나 정도, 뭐 실제로 만나기가 어려우니까요. 현 시국에서는 웨비나를 어떻게 할 것인가 늘 가끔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올해가 아브라함 카이퍼의 소천 100주년입니다. 11월 8일이 100주년이 되는 날인데 그냥 카이퍼를 통하여 참 뭐 여러 가지 도전을 많이 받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냥 지나가기에는 참 안타까운 타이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웨비나에 대한 생각을 가끔씩 저는 하면서 살았습니다.
특별히 이 책에 보면 <clears throat> 아브라함 카이퍼의 강연 끝부분에 보면 이 등장하는 이 엄청난 고백입니다. 우리 인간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만유의 주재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것이다라고 외치지 않는 영역은 한치도 없습니다. 라고 하는 이 문장입니다. 제가 80년대 후반에 카이퍼를 처음 읽으면서 이 문장을 읽었을 때에 굉장히 가슴 벅찬 감격 혹은 인상을 얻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분법적인 영육이원론, 이분법적인 사고가 아주 짙은 그런 환경에서 자랐는데, 이렇게 이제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또 그 가운데 그리스도가 내 것이다 말씀하지 않는, 외치지 않는 영역이란 이 한치, 이 하나는 dime breadth, 영어에는 인치죠. 요 손가락 한마디 정도 되는 그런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만유의 주권자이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카이퍼의 칼빈주의 강연에서도 자세하게 읽을 수 있지만은 아브라함 카이퍼는 칼빈주의를 단순히 순수한 교리 수호라는 관점만 중요시한 게 아니라 결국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말씀에 근거한 변혁적인 사고, 그러다 보니까 정치도 다루고 학문도 다루고 예술도 다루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도 카이퍼의 칼빈주의 강연 1898년 프린스톤에서 초대받아가서 명예법 박사학위 받고 또 강연했던 6개의 강연문인데, 사실 영어는 이 강연을 준비하는 과정에 뭐 따듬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주 급하게 번역이 되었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카이퍼는 원래 이제 화란어를 썼으니까요. 할 수만 있다면 화란어에서의 직역본이 우리나라에도 나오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저도 했는데, 아마 이제 또 화란어 직역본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. 카이퍼는 260권의 대작, 뭐 크고 작은 책들을 썼고 엄청나게 많은 그 저술들도 남겼습니다. 그렇게 바쁜 사람이. 그러다 보니까 카이퍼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데 도대체 뭐 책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, 더욱 이제 한글로 나온 책들은 많지도 않고요. 그 중에도 뭐 특히 무슨 성경 묵상록 같은 그런 이제 책들이고 이 대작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그러다 보니 뭐 카이퍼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카이퍼를 잘 공부하지를 못합니다. 그런데 이제 카이퍼의 칼빈주의 강연을 여러분들이 잘 읽고 소화하시면, 또 특히 피터 헤슬럼의 Creating the Christian Worldview라고 하는 박사 논문 출판본이 있습니다. 어드만스에서 나온 책이죠. 이런 책들을 참조하면 적어도 카이퍼의 그 사상, 또 카이퍼가 무슨 기여를 했는가 이 사상에 있어서 그것을 안전하게 입문할 수 있는 좋은 책자입니다. 입문이지 그렇다고 다는 아닙니다. 그러나 적어도 카이퍼 자신이 자신의 그 60여 년의 생애를 통하여 발견하고 확신하게 되고 가르쳤고 운동 형태로 또 그것을 실천하려고 했던 그런 내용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이 작은 강연문 안에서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런 중에 이제 거기에도 나오지만 하나의 주제가 바로 이 영역 주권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주제입니다. 이 영상은 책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종의 기대와 설레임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주고 싶어 일종의 프리뷰 영상입니다. 출판사와 아무 관계없이 제가 그냥 만들어 본 거고요. 다만 이제 추천사를 쓰기 위해서 저는 원고 전체를 읽고, 기쁘게 읽고 추천사도 써 보내었습니다. 그러니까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또 이전에 이미 우리 박 교수님이 신학지남에 다 공표를 하셨기 때문에 이전의 형태로도 제가 다 읽었고요. 또 이제 이렇게 학술지에 머물지 말고 우리 좀 대중적으로 읽힐 수 있도록 출판하면 좋겠다. 참 뭐 역자에게도 권하고 출판사에도 제가 권했고, 또 이렇게 이제 때가 되어서 실제 책자로 나오게 되니까 참 감개무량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미 기대하고 있을 줄 압니다. 또 이제 조금 이제 부담스럽긴 하지만 독자는 이제 책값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그러나 이런 책을 페이퍼 바운드로 만들지 말고 양장본으로 미려하게 좀 만들면 좋겠다. 제가 여러 번 옆에서 독려해서 또 이제 뭐 출판사 다함 이웅석 대표가 결단을 하고 양장본으로 출간을 합니다. 바빙크의 기존 나와 있는 기독교 세계관, 이거보다는 좀 더 두껍죠. 그 책과 이 책을 나란히 놓고 잘 읽고 소화하신다면 여러분이 신칼빈주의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좀 더 이렇게 포괄적인 세계관으로서의 칼빈주의, 개혁주의가 뭔가에 대하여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책은 단순히 우리 신학도들이나 목회자들 당연히 읽어야 되겠죠. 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에 근거한 지성적인 또 세상을 변혁시켜야 한다는 사명에 대하여 관심이 있는 대사회적 영향력에 대한 고민이 있는 분들은 이 책들을 잘 읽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이제 내용적으로는 잘 알지만 빨리 인쇄된 종이 책자로서 만나보고 싶습니다. 아울러 9월 말에 베이커에서 나오는 제임스 에글린턴의 새로운 바빙크 전기, A Critical Biography라고 이제 부제까지 붙였는데, 그러나 생각보다 내용이 뭐 과거에 비판적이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. 이 기존에 다양한 이제 전기들이 있었는데 또 이제 그간에도 또 새로운 자료들도 많이 이제 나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시대에 걸맞는 전기, 예, 새로운 전기, 또 이제 당분간은 아마 표준적인 전기로서 기여할 것 같습니다. 브레스의 2013년 출간 아브라함 카이퍼 전기와 더불어서 이 두 권의 책이 좀 한글로 좀 다 짝으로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에글린턴의 전기는 아마 불언간에 우리 한글로 만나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예, 아무튼 책이 나오면 많이들 읽으시고 또 책값을 최대한 저렴하게 하려고 노력을 대표가 했으니까 많이들 옆에 사서 선물들도 하시고 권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추석 선물로서 공부하는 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책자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